그러니까. 네. 어찌 될까?
바지가 커 보여.
네?
아, 그게 뭔 상관이야.
자, 그래서 장골능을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쪽을 했잖아.
이 부분은 편집해줘. 음.
했죠?
네.
하고 나서 여기서 손만 딱 바꿔서 이쪽으로 오면 돼.
아,
손만 바꿔서 이쪽으로 와서 이쪽에서 이제 이 둔부를 하는데, 둔부에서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이게 다 둔부잖아.
네. 네.
이걸 다 할 필요가 없어.
어,
이걸 다 하지 마. 어? 다 하지 말고 여기서 아까 여기 이렇게 장골 뼈 있었죠?
네.
뼈의 위는 뭐야? 허리. 뼈의 밑에는 뭐야? 둔부. 맞네. 그치? 그러면 요 장골상의 바로 요 부분만 해.
아, 뼈만?
요 윗부분, 여기만 해, 여기만. 자, 여기만.
어,
여기만 해주면 돼.
네.
여기만. 자, 여기서 여기만 하는데 여기서도 또 줄여줄게. 여기서 여기는 포기해. 여기는 할 필요 없어.
오, 여기만?
자, 여기만 해, 그러면. 자, 그러면 주먹 하나네.
오,
맞아요.
네.
예.
주먹 하나 크기네. 여기만 하세요. 여기서.
어,
자, 이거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이따 연습하라 그러면 어떻게 하냐?
밑에까지 내려가.
정신없어, 그냥. 그냥 정신없어. 다 해. 해줘야 될 땐 다 하고 있어. 매우게 하는 것 같아. 자, 어디만 하라고?
주먹, 주먹.
여기 주먹 하나만 하라고. 네? 아셨죠? 여기 주먹 하나만 하면 돼.
예,
알았죠?
네.
네.
그래서 여기 주먹 하나를 하는데, 자, 여기가 약간 면이, 요 면인데, 요 면이 약간 이렇게 기울었잖아.
음,
네.
그래서 요렇게 하기도 그렇고, 이렇게 하기도 그렇고.
음,
그쵸?
네.
자, 여기에 몸을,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자, 얘를 한번 이렇게 내 안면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여기서 이렇게 살살 돌리면서 끄집어 올라와. 이렇게. 자, 끄집어 올라와서 뼈에 딱 붙은 상태에서 뼈에, 여기에는 바로 뼈가 있어.
음. 예.
요 뼈에서 나가는 요 순간에 내 몸과 압을 주세요.
어,
자, 다시 끄집어 올라와서 요 내려가는 뼈를 지나서 딱 내려가는 그 시점.
음,
거기가 이제 포인트야. 그 시점이야. 그 시점에서 뭐를 줘?
음. 아,
앞.
그렇지. 내 몸과 압을.
음,
자, 이게 같이 움직여야 돼. 몸이, 자, 여기서 사람들이 자주 하는 게 몸을 가라 그랬더니 이제 여기서 몸이 이렇게 가지, 실제. 근데 요 팔은 같이 갔지.
음.
아니지.
아,
여기서 빠져나오는 요 시점에서 몸을 딱 실어주라는 거야. 실어줘. 어디다가? 여기다가.
어,
실어주라는 거지 몸만 가라는 게 아니고. 그죠?
네.
어,
그래서 실어서 꾹 나오라고. 빠져 갖고 와서 여기서 실어서 셋, 셋, 셋. 자, 내 몸 숙여지는 순간을 봐봐. 꾹, 셋, 꾹, 셋. 여기를 봐, 여기. 여기를 봐. 여기를 보라고.
아니, 눈을 맞추셔가지고.
맨날 질문하지 말고 어디예요? 황당한 질문.
저 모르겠어요. 주먹.
자, 여기야, 여기. 셋. 자, 내 체중의 이동 봐요. 여기서 돌아오는 시점에서 꾹, 셋, 꾹, 셋, 꾹, 셋, 꾹, 셋, 꾹, 셋. 그 부위만 하죠?
네.
맞아요?
네.
네.
자, 요렇게 그 부위만 꾹 풀어줍니다. 허리를 하고 나서. 이해됐어요?
네.
네.
다음, 그 부위에서 이제 이쪽으로 이동하면 되는 거야. 되는 거예요. 이제 이쪽에서 하는 걸 여기서 보여줄게요.
네. 네.
네.
그래서 거기 한 자리를 그대로 이쪽으로 이동해서 거기서 이 부위를.
음.